자, 일단 게임 들어갔고 곡궁으로 먹을게요. 아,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아, 곡궁 좋아요. 6.5 시즌 넘어오면서 마법공학이라는 게 생겼는데, 마법공학이 이번에 뭐 그냥 가도 무난히 순방하고 뭐 잘하면 1등도 할 수 있는 개사기 덱이라서, 네, 마법공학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얘 이번에 학자 됐더라고. 신경망이네. 전판보단 낫네요. 아, 전판에 씨. 마법공학으로 갑시다. 아, 이거 솔직히 못 참거든. 이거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이거 쌓이면 은근 겁나 크거든. 마법공학 버리고 레벨업 치고 얘 넣어서 마법공학 일단 받아주자. 이게 그 세주안이랑 바이랑 되게 잘 맞아요. 시너지가 똑같아서. 그래서 그냥 6 마법공학에 뭐 바이 넣는다 대 이제 그러면 8렙 되거든요. 알리스타 써야 돼서 얘가 그 두 칸 먹어가지고 거신이라. 그거 대 아니면 그냥 9렙 갔을 때 마법공학 증표 나와서 바이한테 줘서 이제 8 마법공학 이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딜러 11을 써가지고 그냥 11의 템 주는 게 좋아요. 세나가 애매하게 쓰레기야. 나이스. 이제 여기서 구인수랑 피바까지는 주는 게 좋은 것 같은데 라위를 주냐 스태틱을 주냐는 이제 상황 보고. 경량급이네. 아이, 질만했네. 젤리 이거 2원으로 빼자. 이거 9원으로 빼고. 아이, 존나 약하네 이씨. 아야, 그냥 추방자 갈게요. 뭐 이렇게 놔두죠. 이거 무조건 11회? 근데 뺏기는 하나? 아니면 저거 알리스타는 아니야. 그냥 11회. 나이스. 아, 좋아요. 에, 아니었네. 자, 돌리자. 붙여. 오케이. 여기까지. 일단 이거 줘나 뭐. 바로 빼야 되니까. 아, 이거 사격의 위치도 애매하네. 저기 받으려면 내가 죽어야 돼. 내가 끌려야 돼. 아니, 나 진짜 왜 이래? 나 말하는 게 이상해. 11회는 그 W인가? 11회 W 쓰는 거고, 네, 추가 공속 궁하고 W 같이 쓰는 느낌이라고 알면 돼요. 이게 은근 아파. 네, 아니네. 이거 레나타가 좋더라. 취소. 쓰레기네요. 한 번만. 한 번만 더. 샤발. 운전자 망토 안 뜨네. 아, 아니 음전자 망토가 안 뜨면 내가 그거 가야 돼.
시작해볼까?
아, 떴다. 왜 뭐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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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고. 돈이 남네? <laughs> 돈이 남네? 어. 스태틱으로 빼자. 이렇게 갑시다. 이거는 모두를 위해서 시비르가 감수할 수 있지. 이 정도면. 이렇게 되면 모두의 딜이 좀 세죠. 그리고 시비르도 이게 왜 잘 나올까요? <laughs> 사실 이거 처음 가보. 어, 잠깐만. 이 라이보다 좋은데? 아, 세주아니 끌려라 제발. 하, 배치 바꿀게요. 아, 이건 뭐지?
내가 징크스다.
인정 스틴? 아, 이거 은근 안 좋은 것 같아, 징크스는. 그리고 시비르는 내가 보기에 피바라기보다 그게 더 좋을 것 같아. 정손. 아, 아니다. 피바라기는 그 보험용이라. 저격력 침장 하나 만들자. 바이를 주자.
마음은 차분하게, 동작은 신속하게. 난 역을 바꿀 수 있어.
아, 나이스 왕소. 어, 루시안 줄까? 아, 잠깐만, 얘 나왔네? 장구자야. 이거 누구 빼야 되냐면 녹턴 빼야 되거든요.
두들겨 볼까?
그냥 피자? 그냥 넘기자. 녹도 팔면 되지 뭐.
자,
분위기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어디 두들겨 볼까?
아, 오. 아, 팔까? 졸라나?
이제 놀아볼까?
개새끼 밀어주는가? 넌 뒤졌다. 안되겠다. 이 싸가지 없네. 자르반 여기 둔 거 좋네. 얘 공속 올려주잖아. 그럼 11호 공속 올라가잖아. 나르네? 얘, 아, 3사격에 11을 가는 것 같아요. 아, 좋아. 이거 뭐 피바라기 주죠 뭐.
황수 앞에서 까불다간 내 볼에 찔릴 거다.
돈만 받으면 그만인가.
아, 이거 잠궜다가 알리 삼성각 볼게요. 아, 저격 좋게 들어갔죠. 이러면 이 친구 2등? 2등인데 아마 쉽게 이길 거예요. 에, 족밥새끼. 존나 쉽죠? 큐트하다. 한 마리라도 죽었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한 마리도 안 죽고 클리어. 쉽죠? 불타고 있죠? 지금 거의 그냥 꼴찌였죠? 꼴찌에서 지금 3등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대가 이 정도다. 아, 그냥 개사기다. 한번 돌려볼까? 어? 잠깐, 바이 삼성? 아니 꺼져. 바이 삼성 안 봐. 아니 감히 신성한 마법공학에 바이 같은 이 찌끄레기가 들어와 놓고 뭐 삼성각을 봐달라? 이게 그냥 미친 거죠. 넘기겠습니다. 굳이 저격 안 해도 된. 아, 이거 살짝 좆됐으면? 잠깐만, 이러면 나쁘지 않아. 11호가 안 물리면 돼, 난. 유일한 그 마저 깎기를 들고 있어서 11호만 좀 덜 늦게 녹으면 할만해. 자, 이 트위치 물, 어? 야, 알리 왜 이렇게 빨리 녹아? 아, 잠깐만, 지랄? 어, 싸발? 조데스맨? 아야. 아니, 잠깐만, 11을 존나 드네. 이거 그냥 박을게요.
나한테만.
아이, 클론, 다행. 아, 이거 알리가 진탱템이 없어. 쌍발총덱인가? 버텨라, 11르. 나이스. 1등이었네. 나왔죠? 아, 얘 혼자만 짜증나게 요 배치야. 얘 뭐야. 싸웁세, 이거. 아, 나이스. 야, 근데 얘 삼성이 왜 이렇게 많아? 경량급이구나. 아, 좋습니다. 이게 사격애 때문에 얘는 어쩔 수 없이 저기 받아야 되거든? 1엘 덱 이러네. 그래가지고, 뭐 얘는 좋죠. 아, 11호가 다 같이 뜨네?
아, 이거 불편하네. 아, 잘랐다. 이래. 이겼죠? 이 친구도 불타고 있었죠? 아, 컷. 아, 이거 말이 안 돼. 진짜 너무 세. 일단 보고 잘 붙는 애로 가자. 아, 이러면 알리로 가자.
지금 열받았어.
뭐 안 뜨네. 이거는 루시안 OR 바인데 딜량 봤을 때 루시안이네요. 루시안 줄게요. 얘 둘이가 AP야. 얘 둘이가 AP야. 잠깐, 이거 뜨거나 원래. 아, 너 혼자 막 피해망상에 쩔어 있었네. 와, 다 떴어. 와, 얘 너무 기분이가 좋아 이럴 때. 11 혼자 이거 불 장판도 안 맞고 혼자 딜 야무지게 넣었는데 졌네요. 네. 잠깐, 죽니? 아, 살았다. 아, 얘 죽었다. 아, 다행이다. 이게 왜 이렇게 쌤? 3등 끝인 것 같은데 나는. 아, 왜 두 번만. 아, 얘가 죽어가지고 그렇구나. 아, 일단 저 친구도 얘 만난 것 같아요. SB 도야 얘 두 명 다 만난 것 같습니다. 아, 제발. 어? 아, 너무 아쉽다. 잠깐, 이 정도면 얘 이겼네? 자, 뭐 이 정도로 무난하게 그래도 순방했죠. 좋았다. 아, 뭐 어쨌든 마법공학 덱이었고, 이거 그냥 지금 하세요. 얘만 하세요. 얘만 하면 점수는 쭉 오릅니다. <laughs> 네, 오케이, 끝, 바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